자, 전방에 신호가 바뀔지 모르니 조심하세요. 자, 신호가 바뀔지 모르니까 조심하세요.
이번 정류장은 한국화학연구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화케미칼 중앙연구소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한화케미칼 중앙연구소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화아파트입니다.
외국인 친구죠? 네. 저희 버스 단골 외국인 친구들이네요. Hello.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와요. 네. 저희 버스도 단골 외국인 손님인데요. 프리스타일의 Why라는 노래죠.
이번 정류장은 한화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유성구 노인복지관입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연휴 마지막 날인데요. 시간이 참 빨리 가네요. 벌써 막걸리인가요? 네, 어서와요. 네, 뒷전자예요. 네, 어서와요. 어서와. 벌써 두 시를 가리키고 있네요. 어, 점심 식사 다들 맛있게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점심 식사 아직 안 드신 분들 맛있는 점심 식사 드시고요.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이에요. 또 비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오늘 연휴 마지막 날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부터는 또 새로운 또 일상으로의 또 복귀가 시작이 되죠.
이번 정류장은 유성구 노인복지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우주통신연구소입니다.
일상으로 시작하는
버스 내에서는 노약자를 위한 관심과 배려가 필요합니다. 어르신, 임산부 등에게 자리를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부터는 다시 또 이렇게 또 일상으로 복귀가 또 시작이 됩니다. 오늘 연휴 마지막 날, 어, 잘 마무리하시고 편안하고 즐거운 연휴 마지막 날 보내시고요. 내일부터는 또, 또 새해가 이렇게 경자년 본격적으로 또 시작이 됐죠. 이제 신정도 지났고요. 설도 지났고, 아, 신정이 진짜 신정 훨씬 지났죠. 네, 설날도 지났습니다. 이제는, 어, 새해를 맞아서 새 희망을 가지고 힘차게, 어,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프리스타일의 Y였고요. 어, 프리스타일의 한 곡 더 듣고 가도록 할까요? 네, 수치인 불명. 아, 어서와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얼마 전에 우리 그 슈가맨 시즌 쓰리에 어, 나오면서 어, 우리 감성을 자극한 여행 스케치 어, 프리스타일 대결을 했었죠. 네, 프리스타일의 네, 수치인 불명.
야, 야, 그 생각하고 있어. 그 아저씨 아빠가 큰 집에 아들 홍철이 형이 대전으로 이사해서 아니야. 그래서 아빠가 같이 가고 같이 가고 해가지고
네.
좋아하는.